지난 2001년 11월 15일 이장 작업을 하던 경기도 양주 해평윤씨 묘역에서 소년 미라가 발견됐다.
광목에 싼 큰 그 보따리 하나가 있었고 보자기를 풀르고 그걸 이제 수습을 하려고 보니까 이것이 다 얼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걸 억지로 하다 보면 이게 다 찢어지고 하니까 그래서 하나하나를 우리 간 팀들하고 같이 손에 체온으로 이걸 녹여가면서.
소년 미라는 어머니 것으로 보이는 장옷을 요처럼 깔고 아버지의 옷을 이불 삼아 덮고 있었다. 무덤에서 수습된 옷은 아동복과 성인 의복 등 총 12점이었고 이 옷을 입고 있던 소년 미라는 그 보존 상태가 상당히 양호했다.
우선 제일 먼저 아주 놀랬죠. 왜냐하면 우선 소년 미라가 발견했다는 자체가 아무래도 노안이나 나이 드신 분이 발견될 확률이 더 높은데 소년이었다는 것은 놀랐고, 또 한 가지는 발견 상태에서 저는 이제 복식이나 다른 걸 보지 못하고 피부가 이미 노출된 상태에서 이제 보게 됐는데, 정말 살아있는 피부처럼 너무 피부가 보존이 잘 돼 있었어요.
곧바로 소년 미라 연구팀이 꾸려졌다. 의과학자를 비롯해서 복식 전문가, 역사학자, 모발 전문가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로 구성됐다.
어느 한쪽을 먼저 들으면서 무릎에 있었던 위치에 있던 무릎뼈가 이 발목이 있는데 발등까지 내려간 거죠.
치아 사진으로 추정한 나이는 5.5세. 그렇다면 소년 미라가 살았던 시대는 언제일까? 유물에 남아있는 탄소량으로 연대를 추정하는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법이 시도됐다.
네, 탄소들 동위원소들 중에 질량수 14짜리를 방사성 탄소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반감기를 가지고 붕괴해 나가는 겁니다.
반감기란 방사성 동위원소의 질량이 반으로 줄어드는 시간을 말하는데 C14의 반감기는 5730년이다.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법이란 유물에 C14가 얼마나 남아있는지를 측정해 연대를 추정하는 것을 말한다. 소년 미라의 무명 베갯잇과 명주옷 일부가 시료로 채택됐다. 시료는 일단 전처리를 해야 하는데 연대 측정을 왜곡시킬 수 있는 각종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과정이다. 그리고 몇 단계에 걸쳐서 오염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한 시료를 질량 가속 분석기에 넣는다. 질량 가속 분석기에서 유물에 남아있는 C14의 양을 측정해낸 다음 시료가 만들어진 연대를 추정하는 것이다.
그리고 입고 있던 옷의 천을 통해서 연대를 측정을 했는데 그 측정값은 1440년 플러스 마이너스 50년 가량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 경우에는 그 천의 제작 시기가 그 소년의 사망 시기와 정확히 일치한다는 것이 확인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말한다면은 그 소년의 사망 시기는 1440년 이후다라고 말하는 것이 이제 가장 정확합니다.
소년 미라와 함께 발굴된 복식도 시대를 가늠하는 역할을 했다.
특히 두루마기처럼 생긴 중치막은 옆트임과 소매 모양이 끊임없이 변해왔기 때문에 시대를 추정하는 중요한 잣대가 된다.
중치막이라고 하는 옷인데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옅은 갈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양쪽에 똑같이 달려있는데 이 부분이 지금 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무가 양옆에 이렇게 트임을 준 옷이 중치막이라고 하는 옷의 특징이에요. 요거 시대가 지나게 되면 요 무가 없어집니다. 없어지는 시기가 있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지금 소매의 베레 모양인데 여기가 지금 진동이라고 하는 요 부분보다 요 베레 부분이 좀 배가 약간 불려서 요런 형태가 나타나는 것이 역시 17세기 중반 이전에 나타나는 조형적인 특징을 보였기 때문에, 아, 이 아기는 어쨌든 그 시대에 17세기 20, 30년대에 유물하고 유사했기 때문에 그렇게 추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소년 미라는 손톱과 발톱은 물론 머리카락까지 그대로 남아있었고 피부는 탄력이 느껴질 정도였다. 그래서 피부의 보존 상태를 관찰해봤다. 그런데 눈으로 보이는 것과 달리 소년 미라의 피부는 많이 손상돼 있었다. 피부의 표면을 이루는 각질층은 잘 보존돼 있었으나 상피세포와 진피세포는 모두 분해되고 손상됐다. 미라 연구에서 중요한 관심사 중의 하나는 머리카락 성분이다. 일단 조직이나 세포의 외부 형태를 관찰할 수 있는 주사전자현미경으로 소년 미라의 머리카락을 관찰해봤다. 요즘 어린이들에 비해 소년 미라의 머리카락 표면은 큐티클이 손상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였다. 그리고 세척하기 전에 소년 미라 머리카락 표면에선 많은 물질이 침착된 것이 발견됐다. 그 물질들을 에너지 분산 분광 분석기로 분석했더니 칼슘, 칼륨, 크롬, 납 등의 중금속 성분이 검출됐다.
조선시대 매장 문화에 비춰봤을 때 관을 묻은 후 그 위에 많은 양의 생석회를 뿌리게 되는데, 이런 생석회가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굳어지게 되고 관 내부는 진공 상태가 되어서 이때 생석회 성분의 일부분인 칼슘과 포타슘, 칼륨 성분들이 이온화되어 침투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물질들이 미이라의 피부와 모발에 침착되어서 미이라화가 촉진되는 것을 도와주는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 당시도 접근을 했는데요.
당시 소년 미라의 개인 식별을 위해 유전자 검사를 실시했다.
이제 그런 한 300년 넘은 조직에서 과연 유전자 검사가 가능할 것인가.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분자생물학 발전 수준으로 봤을 때는 당연한 이야기였는데 그 당시로서는 그게 하나의 도전이었고요.
당시로선 미라의 유전자 검사가 낯설었던 게 사실이다. 일단 소년 미라의 간과 폐, 근육 등 내부 장기 조직에서 유전자를 추출했다. 미라의 DNA는 세월이 지나면서 분해되고 그러다 보니 그 양이 적어져서 분석이 어려운 게 사실이다. 또 땅속에 묻혀있다 보니 분석을 방해하는 물질이 섞여 있을 수도 있어서 미라의 유전자 검사는 쉬운 작업이 아니다. 요즘도 개인 식별이나 친자 검사 등에 널리 쓰이는 미토콘드리아 유전자를 분석했고 소년 미라가 남자여서 Y 염색체 분석도 동시에 실시했다.
2차 조사 때에는 조금 더 의학적으로 모든 것들을 한번 검사를 해보자는 취지에서 마치 400년 전에 사람이 저희 대학병원의 문을 두드리고 이렇게 문 앞에 들어서서 검사를 받는다고 가정하고 저희들이 조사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오늘날의 건강검진 같은 것을 시도를 해본 것이죠.
부검을 안 하고도 몸 안쪽의 정보를 얻기 위해 시도된 방법은 내시경이었다. 내시경은 몸 안에 작은 카메라를 집어넣어 내부 장기를 살피고 조직 샘플도 채취할 수 있는 방법이다. 소년 미라의 배에 작은 구멍이 나 있었고 그 구멍을 통해 내시경을 실시했다.
처음 했을 때 딱 보면은 사람하고는 다릅니다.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분이 없고 그 다음에 피, 혈액도 전부 말라버린 상태고 많이 몸도 수분이 다 빠져서 마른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색깔이 다 균일하게 회색 그런 빛을 띠고 있고 또 많이 이제 좀 말라 비틀어진 그런 모양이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장기가 작아지고 한쪽에 붙어버리고 그런 상태였습니다.
소년 미라는 오랫동안 누워 있었기 때문에 장기들이 모두 등 쪽으로 내려앉아 포개져 있었다. 양쪽 폐의 모양이 다르다는 것이 발견됐는데 왼쪽이 더 많이 손상돼 있었다. 그리고 소년 미라의 내시경에서 가장 특이했던 점 중 하나는 대장에 남아있는 변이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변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한 500년 된 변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정도로 그 형태가 잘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잘 보존된 이유로는 그 소장이 이제 6m, 대장이 한 1.5m로 길기 때문에 외부와 잘 차단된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가 잘 돼가지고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잘 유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주로 소년 미라의 몸 바깥쪽을 조사했던 1차 때와는 달리 내시경이 포함된 2차 조사에선 좀 더 구체적인 질병들이 거론됐다.
분자 생물학적인 검사를 통해서 저희들은 결핵의 원인균이 되고 있는 그 유전자를 발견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B형 간염 바이러스에 대한 유전자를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